라면 유통기한 지났다고 버렸다간
약학박사의 성분배합 바른뉴트리.
라면 유통기한 육 개월? 일 년? 라면은 종류에 따라 다를 수 있지만 보통 대략적인 유통기한은 제조일로부터 삼에서 육 개월까지입니다. 라면 속 구성품에 따라 유통기한의 차이가 나는데 일반적인 라면의 경우 면은 육 개월, 분말 스프는 일 년, 건더기 스프는 일 년 육 개월, 액상 스프는 팔에서 십 개월 정도의 유통기한을 가져요. 컵라면 vs 봉지라면 소비기한은 이천이십삼 년 일월부터 우유를 제외한 품목의 유통기한 대신 소비기한을 표시하여 불필요하게 버려지는 음식 낭비를 막기 위한 제도가 시행되었어요. 식품의약품안전처는 식품 영업자들을 위해 소비기한 참고값을 제공하고 있는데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칠일 추가 공개된 내용에 의하면 라면과 같이 면을 기름에 튀긴 유탕면의 소비기한 참고값은 이백칠에서 삼백삼십삼 일이고 컵면은 이백사십구 일이라고 합니다. 라면의 유통기한은 대략 구십이에서 백팔십삼 일로 최대 육 개월 정도였으나 잠정 제시된 소비기한은 최대 십일 개월로 기존 유통기한에 비해 최대 오 개월가량 늘어난 셈입니다. 따라서 직사광선이 없는 서늘한 곳에서 올바르게 보관했다면 유통기한에서 이에서 삼 개월 지난 시점에서도 건강에 이상 없이 라면을 섭취할 수 있어요. 다만 봉지 또는 컵라면을 열어보았을 때 냄새가 이상하거나 조금이라도 변질되었다면 폐기해주세요. 유통기한 지난 라면 어떻게 버리나요? 라면은 기름에 튀긴 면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시간이 점점 지나면서 면의 기름은 빠지고 냄새가 날 수 있으며 먹기조차 힘들 수 있어요. 이때 유통기한 지난 라면을 그냥 쓰레기통에 버리면 환경 문제 발생합니다. 환경을 위해 라면을 제대로 버려주세요. 일반적인 라면을 기준으로 라면 쓰레기는 면과 라면 포장지, 야채 후레이크와 포장지, 분말 스프와 포장지로 하여 총 여섯 가지 형태로 구분해 볼 수 있습니다. 먼저 각 포장지는 내용물을 깨끗이 비워내 분리수거 해주시고 면과 야채 후레이크는 음식물 쓰레기로 분류합니다. 하지만 분말 스프는 음식물 쓰레기가 아닌 일반 쓰레기로 버려주셔야 하는데 그 이유는 음식물 쓰레기가 동물 사료의 재료로 쓰이기 때문입니다. 분말 스프의 염분이 동물 건강에 악영향을 끼칠 수 있어 일반 쓰레기로 분류해 줄 것을 권고하고 있어요.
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